아, 잠깐만.
네, 다시 질문해 볼게요.
뭐였더라? 아, 네, 질문은 들었어. 질문 들었어.
그렇다고 한국인이 피할 수 있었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한국인도 지금 돌아갔습니다.
다시를 강조하셨어요. 다시. 원래 하셨다가 이 일이 참 힘들거든요. <laughs>
네, 간단하게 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 싱가포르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상헌 상무관입니다. 저는 한국의 능력 있는 청년 인력들이 싱가포르의 유망한 양질의 일자리에 취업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싱가포르 현지 상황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고용시장 전체 침체가 이어지고 있는데 취준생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해외 취업 또한 상황이 녹록치 않나 싶습니다. 현재 싱가포르의 한인 고용시장 상황을 어떻게 파악하고 계신지,
한국과 유사하게 싱가포르도 코로나19의 영향을 상당히 받아서 현재 취업 시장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 싱가포르 정부에서는 자국민 우선 고용 정책을 시행하고 있고 외국 인력에 대한 취업 비자 발급 기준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영향을 받아서 한국의 인력들이 현지 취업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싱가포르 해외 취업 시장 방향은 어떠신지 제가 여쭙고 싶습니다.
PMET, 그러니까 싱가포르에서는 Professional Executive, Management Executive and Technician 이런 전문 직종의 경우에는 외국 인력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상당합니다. 따라서 관련 이런 전문 직종의 경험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취업은 여전히 취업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아울러 MICE 산업에 대한 관심이 다시금 증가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싱가포르가 MICE 산업이 또 주요 산업인데요. 해당 분야에서는 외국 인력에 대한 취업이 상대적으로 유리할 것입니다.
네, 싱가포르는 주변 국가들에 비해 코로나 바이러스 통제를 잘 해내고 있으며 관리 단계를 낮추며 적극적인 경기 회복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걸어 잠겼던 빗장을 조금씩 열고 있는 모습인데요. 싱가포르 정부의 이러한 완화 조치가 싱가포르 해외 취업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 보고 계신가요?
네, 싱가포르의 외국인 근로자 수는 2020년 6월 말 기준으로 135만 명이며 싱가포르 전체 인구 580만 명 중 23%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싱가포르 정부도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 외국인 근로자의 효율적인 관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작년 12월에 코로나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판단해서 싱가포르 정부는 작년 12월에 그 외국인 비자 발급을 원활하게 하겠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이제 한국 인력의 취업이 예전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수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싱가포르 현지 교민 중 일부로서 이제 싱가포르에서 취업을 원하는 한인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Kmove 센터와 대사관에서도 현지 취업이 주요 어젠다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취업을 도울 테니 끝까지 용기와 희망을 잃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와.